안녕하세요, 시오입니다. 오늘은 짜잔! 킹크랩 먹방. Let's go!
이 킹크랩은 가자농수산에서 받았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우와, 진짜 커요. 우와, 이게 사 킬로그램래요. 킹크랩 중에서도 최고 킹크랩. 오, 진짜 말도 안 되게 맛있어요. 와, 말도 안 된다. 와, 킹크랩이 이런 맛이었구나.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거든요. 크렘이 이런 거랑 전혀 다른 맛이에요. 엄청 달짝지근해요. 와.
아, 행복합니다, 진짜로. 음. 달아요. 진짜 달아요. 와, 달달하네. 음. 음.
오! 우와. 오! 우와. 맛이 달라요. 우와. 얘가 더 맛있어요. 이게 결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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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어요. 그래서 식감이 되게 결대로 잘 느껴져요. 음. 와. 이제 몸통. 와. 오. 황장. 우와. 이야. 자, 장이랑 섞어 볼게요. 음. 달달 고소. 와. 간장.
많이 고소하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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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방이 끝났습니다. 아, 킹크랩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네요. 지금까지 먹었던 갑각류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요. 대박. 그럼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끝. 안녕.